뻔뻔한 애터미 애성모 TV 채널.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아 그리고 또 하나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무늬만.
안녕하세요, 무늬만 애터미 일타 강사 소통 플래너입니다. 애터미에서도 스폰서들도 알려주지 않는 엉뚱하고도 재미있는 애터미 이야기 일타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떠한 궁금증을 가지고 강의를 할까 기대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 구글이나 네이버에 애터미라는 키워드를 검색하게 되면 아주 다양한 검색 결과들이 나오는데요. 사실 좋은 키워드는 관심이 없잖아요. 그죠? 바로 좋지 않은 키워드들이 오늘의 강의와 관련이 있습니다. 한번 검색을 해보니 말입니다. 애터미 그것이 알고 싶다, 애터미 실체, 애터미 문제점, 애터미 고발, 애터미 쓰레기, 애터미 세뇌, 애터미 신천지, 애터미 다단계 피해 등등 셀 수 없이 많은 배드 키워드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연예인들 역시도 아무리 인성이 좋고 좋은 일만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안티팬이 없을까요? 그리고 만약에 말입니다. 프로축구 골키퍼가 현역 시절 동안 골을 한 골도 먹지 않은 슈퍼 철벽이라고 하더라도 이분이 과연 안티팬이 없었을까요? 이유가 있든 그렇지 않던 간에 찬티와 안티는 반드시 존재하게 됩니다. 애터미라는 회사를 통해 피해를 봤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분명히 피해를 봤을 거라 생각은 듭니다. 어떤 방법이 되었든 간에 단돈 천 원이라도 본인이 스스로 손해를 봤다고 생각을 한다면 본 것이니까요. 이렇게 애터미 사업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손해를 단돈 일 원이라도 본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애터미 사업의 사자도 모르고 또 애터미 사업이라는 것도 어떻게 진행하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애터미의 피해 사례들은 과연 뭘까요? 이런 것들이 바로 카더라의 한 예인데요. 카더라라고 하는 것은 출처가 명확치 못한 확인되지 않은 그런 사실들을 팩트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이런 카더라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카더라가 점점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면 퍼질수록 신빙성 없는 그런 자료나 이야기들이 점점 사이 붙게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우스운 예를 들어본다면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미니는 아는 것도 많아. B는 C에게 다시 이런 말을 하죠. 미니는 아는 것이 많아 잘난 척을 많이 해. C는 다시 D에게 미니는 잘난 척 투성이에다가 얼굴도 다 화장빨이래. D는 처음에 이야기를 했던 A에게 다시 말을 합니다. 야, 미니는 말이야, 다 큰 여자애가 왜 이렇게 화장을 진하게 하고 또 버릇도 없다는데 정말이야? A는 놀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그래? 미니는 한 살짜리 옆집 남자애인데?
이 이야기는 카더라의 안 좋은 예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애터미의 피해 사례, 여러분은 애터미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다고 자신하시나요? 애터미의 이런 피해 사례들, 애터미라는 업체와 그 사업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신다면 그 피해들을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소통과 함께 이야기해볼 일타 강의는 바로 애터미 피해 사례들이 정말 있나요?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변에서 애터미에 대해 안 좋게 이야기를 하고 망했다, 돈 날렸다, 다양한 피해 사례들을 들으셨다면 위로를 해주긴 하지만 도대체 왜 이런 분들이 피해를 보아야만 했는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아 답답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뭘 알아야 진정한 위로를 해줄 텐데 말이죠. 자, 좋습니다. 애터미 피해 사례들, 지금부터 저 소통과 함께 애터미를 통해 왜 이런 피해들이 발생을 할 수 있었던가에 대한 아주 자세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애터미의 좋은 점에 대해서는 일단 패스! 오로지 애터미를 통해서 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주제를 좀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몇 가지의 소주제를 나누어 순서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피해자들은 누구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애터미는 생활필수품을 유통하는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전용몰인 애터미몰과 오픈마켓 형태인 아자몰이라는 두 개의 쇼핑몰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 애터미를 정식으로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두 가지의 자격을 동시에 부여받게 됩니다. 소비자 회원 자격과 사업자 회원 자격. 이 두 가지의 자격은 옵션을 껐다 켰다 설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제품만 구매하게 되면 소비자 회원이 되는 것이고요. 돈을 버는 활동을 하게 되면 사업자 회원이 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회원의 활동 형태에 따라서 부르고 있는 것이지 정하거나 설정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해가 좀 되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드려봅니다. 물건을 구매하는 소비자 회원과 돈을 벌기 위한 활동을 하는 사업자 회원들 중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회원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들이 모두 피해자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피해 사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회원을 찾으시라는 겁니다. 정답은 당연히 사업자 회원들일 것입니다. 순수하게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 애터미몰을 이용하는 소비자 회원들은 높은 품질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제품으로 인해 이익을 보면 보았지 절대 손해를 보지는 않았을 겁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애터미 사업자들은 애터미로 돈을 어떻게 벌게 되나 입니다. 애터미 사업자들의 돈 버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보시죠. 애터미 신규 가입을 하게 되면 말이죠. 나를 기준으로 왼쪽 라인과 오른쪽 라인에 다른 사람들을 가입시킬 수가 있습니다. 애터미 활동이라는 것은 다른 게 없습니다. 나의 왼쪽과 오른쪽에 애터미 제품을 구매할 회원들을 찾아 균형 있게 가입을 시키는 활동입니다. 또는 이렇게 가입한 회원들이 애터미 제품을 꾸준히 사용할 수 있도록, 즉 셀프 소비자가 될 수 있도록 정확한 제품 정보를 지속적으로 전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하위 회원들이 스스로 구매할 의지가 생겼다면 그때부터 나에게는 하위 회원들이 제품을 구매할 때마다 발생하는 포인트로 수당이라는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결과적으로 나의 하위에 있는 많은 회원들을 가입시킨 후에 그 회원들이 셀프 구매를 잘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일, 그것이 바로 애터미 사업자들의 돈 버는 애터미 활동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렇다면 피해자가 왜 생기게 되나 궁금하시죠? 두 번째까지 이해를 하신 분들이라면 나의 하위에 회원들을 가입시키고 애터미몰에서 그들이 제품을 잘 구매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일인데 왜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나 전혀 이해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을 애터미를 잘 모르는 외부인들이 아는 정보입니다. 카더라 라는 사람들도 여기까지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란 얘기죠. 자, 그렇다면 피해자라는 분들이 어떤 이유로 생기는 것일까요? 지금부터는 그 피해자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애터미 사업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빨리 수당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앞서 애터미로 돈 버는 방법을 이야기해드렸었죠. 왼쪽과 오른쪽의 회원가입을 균형 있게 유지하면서 발생하는 포인트로 수당을 받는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일정한 조건이 되어야 하는데요. 사업자 회원이 가장 자주 받는 수당은 바로 후원수당인데요. 칠 등급 후원수당, 즉 왼쪽과 오른쪽에 가입된 회원들에게서 발생한 포인트의 합이 각각 삼십만 포인트씩이 되면 현재 기준 약 육만 원 정도의 후원수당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왼쪽이 삼십만 포인트, 오른쪽이 이십만 포인트. 이런 경우에는 오른쪽에 십만 포인트가 부족하게 되어 후원수당이 발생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활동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 십만 포인트가 오늘 발생할지 아니면 내일 발생할지 또 아니면 몇 달 후 발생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하위 회원들에게 전화해서 구매를 강요할 수도 없는 일이니까요. 이렇게 수당 발생에 대한 조급함과 불안감으로 사재기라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사재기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당장 필요에 구매하는 제품이 아닌 단지 수당을 받기 위해서 구매하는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언젠가는 사용하겠지, 또는 누군가에게 팔면 되겠지, 스스로 위안을 삼고 싶지만 이런 상황은 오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며칠 후 아니면 몇 달 후 이런 상황이 또 발생을 하게 되면 필요하지 않은 제품을 계속해서 구매하면서 수당 조건을 맞춰가게 되는 것이죠. 앞서 부족한 십만 포인트를 채우기 위해서는 오십 퍼센트의 적립률의 제품으로 해결을 하려면 약 이십만 원 정도를 구매하면 되겠지만 일반 적립률을 가진 제품들로 십만 포인트를 맞추려면 대략 삼십만 원 이상의 제품을 구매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육만 원의 수당을 받으려고 삼십만 원 이상의 제품을 구매하게 된다는 것이죠. 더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조급함이 점점 더 커져 이번에는 오른쪽 포인트 합이 이십만 포인트가 아닌 십만 포인트가 되었을 때 사재기를 해야 한다는 강박이 생기게 됩니다. 하위 회원을 늘리려는 활동보다 이런 사재기 방식의 사업 활동이 주로 진행이 된다면 받는 수당보다 지출이 더 많아질 것이고요. 또 구매했던 제품들을 처리하여 원금 회수가 되지 못한다면 생활 필수품이 아니라 불필요한 재고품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피해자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첫 번째 유형, 바로 수당을 받기 위해서 진행했던 사재기 방식으로 인해 수입보다는 지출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려 애터미 사업을 포기하게 되는 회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직급 승급에 올인해라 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단순하게 후원수당이라는 것만을 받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으로 말하면 사재기 방식으로 실패하신 분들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이런 사업 방식으로도 성공하신 분들이 꽤 있다는 것인데요. 포인트를 맞춰 사재기를 하고 수당을 받은 뒤에 사재기한 제품들을 자신의 애터미 사업 활동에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구매한 제품을 전달도 하고 섭취하게 해보기도 하고 발라보게도 해보면서 회원가입을 시키던지 셀프 소비를 늘리기 위해 하위 회원들이 구매를 하면 사은품으로 하나씩 선물로 전달해주기도 합니다. 사재기한 제품을 팔아 원금으로 회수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렇게 사업적인 용도로 잘 활용하여 원금 회수보다는 수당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분들도 계시다는 것입니다. 결국 피해를 보는 회원과 이익을 보는 회원들이 공존을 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직급 승급 때문에 피해를 보았다고 주장하는 분들입니다. 애터미에서 직급 승급은 성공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터미에서 부와 명예를 가지려면 남들보다는 더 빠르게 최고 직급까지 올라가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 직급이라는 것을 승급하기가 보통 힘든 것이 아닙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애터미로 성공을 해야겠다 라는 이 열정적인 정신이 없다면 일단 애터미 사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이 센터에 거의 매일 방문하여 스폰서들과 미팅을 하고요. 또 애터미 제품을 모두 사용을 해봐야 하고요. 또 애터미 세미나에 모두 참여를 해야 합니다. 또 애터미 영상들을 빠짐없이 봐야 하고요. 또 남들 앞에서 애터미에 대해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단 이런 내용들이 기본적으로 소위 전업자라는 회원들이 몸소 실천해야 할 일들이라는 것이죠. 여기까지 들어보시면 크게 실패할 일이 없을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이야기를 하고 보니 뭐 그게 큰 문제가 있을까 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말이죠. 직급을 승급한다는 것은 투자라는 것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개인들의 사재기 차원을 넘어 대량 사재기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애터미의 직급은 총 일곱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고 직급인 임페리얼 마스터 한 명이 승급을 하기 위해서는 하위 천 명 이상의 전업자 회원들이 단 십오 일 동안 여섯 개의 직급을 단계적으로 백 퍼센트 조건으로 맞게 승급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십오 일 동안에 구매하는 제품의 양은 엄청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고 한다면 바로 구매한 제품의 양이 엄청나기 때문에 사업 용도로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모두 처리하지를 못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처리되지 못한 제품들은 오픈마켓이나 쇼핑몰 그리고 중고장터 이런 곳에서 재판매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많은 쇼핑몰 사이트에서 보고 있는 애터미 제품들은 모두 판매 규정 위반을 한 제품들입니다. 애터미에서 매달마다 이런 재판매를 통해 발각된 회원들을 회원 자격 해지를 시키고 있는데요. 하지만 쉽게 줄어들지는 않죠. 이렇게 직급을 승급하려는 회원들은 돈을 투자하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지만 직급을 승급한다고 해서 수당이 지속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기에 투자나 세미나 그리고 교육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으로 인해 앞선 배드 키워드 중 애터미 세뇌라는 것으로 검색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반복 활동 도중에 투자할 돈이 없다든지 의지가 꺾인다든지 열정이 식었다든지 등등 다양한 이유로 중도 해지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애터미 직급 승급에 투자되었던 돈들, 직급 승급 시 대량으로 구매했던 제품들, 애터미 사업을 위해 전국을 뛰면서 주유했던 기름값들, 또한 하위 애터미 사업자들하고 식사하고 차 마시고 등등 접대비들, 이런 모든 비용들이 피해자라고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피해 금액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또 두 가지의 경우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본인 스스로 투자에 대해 충분히 이해를 했고 또 사업을 진행했지만 결국 실패로 돌아가 후회를 하게 되면서 피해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고요. 또는 상위 스폰서들에게 직급 승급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없이 승급을 도전한 경우입니다. 이런 회원들은 승급 이후 매달 지속적인 수당이 나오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다가 사실이 아닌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속았다고 하면서 중도 포기를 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는 얘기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바로 팀 분란입니다. 애터미의 직급 승급은 나를 기준으로 하위 양쪽에 두 명씩 총 네 명이 함께 승급을 해야 내가 승급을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적게는 나를 포함하여 다섯 명이 하나의 팀이 되는 것이고요. 한 회원 한 회원에게 연결되어 있는 모두를 세워보면 상당히 많은 회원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애터미 직급 승급은 팀워크라는 이야기죠. 이렇게 팀을 이루어 승급을 해야 하기 때문에 팀원들의 생각과 사업 방향이 일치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팀 분위기가 나와 안 맞다든지 사업 속도가 느리다든지 큰 실익이 없다고 판단이 된다면 그 팀을 해체시키든 내가 나오든 결정을 해야 됩니다. 전혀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되면 계속 그 팀에서 활동을 해봐야 의미가 없다고 판단된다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이유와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중도 포기를 하든지 다른 라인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하기에 그 전에 투자했던 돈들이 이 회원들에게는 바로 피해 금액이라고 주장을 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의 저의 의견은 이러했지만 피해자 당사자들의 입장에서는 다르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애터미의 피해 사례, 애터미에서는 규정 위반이라고 하는 온라인 재판매가 규정 위반이라고는 하지만 지금도 계속해서 온라인 재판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직도 이러한 직급 승급이나 사재기를 통해 대량 구매된 제품들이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흘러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이 재판매들이 애터미에서도 적발하고 있지만 없어질까요? 중요한 것은 말이죠. 적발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애터미 사업자 회원들 스스로의 판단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애터미 사업의 성공은 로또 당첨과 같이 뽑기와 같은 운으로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리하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한계 내에서 지속적으로 포기하지 않고 진행이 될 때 나름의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열심히 한 만큼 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 소통 역시도 두 번의 직급 도전을 통해서 천만 원 이상의 금액을 투자도 해보았습니다만 나름 열심히 팔아 원금은 회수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애터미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만 투자나 사재기가 아닌 자연스러운 셀프 소비자를 만들기 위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애터미 활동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당장 저 스스로가 매월 수천만 원 이상의 수당을 받을 수는 없겠지만 중요한 것은 수천만 원을 벌 수 있을 회원들에게 보여드릴 이런 영상을 찍고 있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의 피해 사례에 대해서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이제는 애터미 피해 사례에 대한 이야기를 주변에서 하실 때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이해가 되시겠죠? 그렇다면 너무 다행입니다. 애터미 사업의 정답은 없습니다. 자신의 능력에 맞게 자신이 제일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애터미를 즐기면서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저 소통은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이런 영상을 찍는 것과 같이 말이죠. 지금까지 무늬만 일타 강사 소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